안녕하세요. 한국전기의 오유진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요즘 그 말들이 많죠. KEC 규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요즘 유튜브나 이제 각 그 학원들에 보면은 이 KEC하고 관련된 이제 영상들이 이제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기본적인 부분이 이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실무적인 부분이 이제 올라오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많이들 올라오는데, 그 저희 쪽 그 관련, 저희 쪽 영상과 이제 관련된 거는 이제 전기누리에 우리 우진 선생님이 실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을 가지고 이제 이미 촬영을 해서 다 이제 올려놨기 때문에 실무적인 부분은 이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시험, 필기 시험, 일단 요번은 필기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기존에 공부하셨던 또는 기존에 그 관련된 이제 규정들, 요거 관련된 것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바뀌었는지 이 시험 쪽으로 이제 관련된 내용으로 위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두 개로 이제 나눠서 제가 촬영을 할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기본적인 거 일단 요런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다. 요런 기본적인 것을 기준으로 해서 필기 위주로 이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영상은 저희 그 교재죠, 교재. 훈련 교재. 저희 학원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술 기준, 그러니까 작년 규정으로 되어 있는 거기에서 신규정으로 적용이 될 때 어떤 부분을 조금 바꿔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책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제 거 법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되는데, 한 번도 들어보지 않으셨던 분들, 저랑 이제 법규 수업을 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두 번째 영상은 필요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이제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크게 구별할 때 제가 10가지 정도로 이제 구별을 했는데요. 이 목차 순서는 그 우진 선생님이 얘기한 전기누리 사이트에서 실무적인 부분 설명하면서 되어 있는 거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공유를 해서 이제 쓴 거기 때문에 같은 내용이고요. 이 중에서 지금 보면 6번, 7번, 8번, 9번에 대한 거는 필기 쪽하고는 좀 관계가 없고요. 필기 시험하고 관계없고 실기 쪽하고 이제 관련된 문제다 보니까 여기는 나중에 이제 제가 실기 수업을 진행을 할 때 설명을 할 거예요. 그 우진 선생님 같은 경우, 전기누리 사이트에서 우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조금 기본적인 거는 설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진 선생님 쪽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전압의 구분입니다. 아마 KEC 한 번이라도 이제 좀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기존에 교류와 직류에서 600V 이하, 750V 이하인 것이 새로 이제 KEC 규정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교류는 1kV, 그 다음에 직류는 1.5kV 이하, 요렇게 이제 변경이 됐죠. 자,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직류 750V에서 지금 1500V 두 배로 이제 튀었는데, 이 1500V 규정이 없던 게 아니에요. 원래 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기철도 기준으로 보면 직류 1500V, 교류 25,000V 이하, 이게 이제 기준이죠. 그래서 이 직류에 대한 값은 없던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거고요. 원래 있던 거고 이거를 법제화로 통일시켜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 교류인데 600V 이하에서 1000kV 이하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이 그 전압이라고 하는 거는요, 나라가 발전을 하게 되면 그만큼 전기 소비량이 커지게 되고, 전기 소비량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면은 이 전압값이 조금씩 바뀌게 돼요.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나라 산업혁명이라고 이제 하죠. 박정희 정권 때 일어났던 외국에서 차관을 들여와서 공장들이 많이 지어졌어요. 그 당시 저압과 고압에 대한 기준이 그 당시 400V 이하를 저압이라고 했고요. 400V 초과를 고압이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나라가 발전하면서 전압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20년도까지는 이제 이렇게 썼던 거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천연자원이 좀 많이 부족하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외국에다가 이제 수출을 갖다가 이제 하는 부분이 좀 많아지다가 보니까 이 외국 수출을 할 때 우리나라에서 적용하는 기준과 외국에서 이제 적용을 하는 기준이 좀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유럽 같은 경우는 1000V 이하를 저압이라고 그래요. 1000V를 초과하면 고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외국에 대한 수출 부분에 대한 그런 규정들하고 같이 맞추다가 보니까 1000kV, 1000V로 이제 바꾸게 된 거죠. 그러니까 취지 자체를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이제 외우면 되는 거죠, 외우면. 그래서 요렇게 이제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선의 식별입니다. 전선의 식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기존에 쓰는 A, B, C, 그 다음에 뉴트럴, 그 다음에 이제 접지 쪽, 요렇게 이제 되는데, 기존에는 흑, 적, 청, 백, 백색 또는 회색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접지선은 이제 녹색, 이렇게 이제 됐는데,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뭐 전기안전공사에서 쓰는 거, 뭐 토지주택에서 쓰는 거, 뭐 그 다음에 어떤 현장에서 쓰는 거, 이게 색깔이 조금씩 틀려요.
조금씩 틀린데 이거를 통일화 시킨 거죠. 그래서 21년도부터 이제 적용되는 기준은 뭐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요게 갈색, 흑색, 회색, 청색, 그리고 P, 보호도체라고 하죠. 보호도체, protectors라고 해서 보호도체라고 하고 황녹색. 이 황녹색이 뭐냐면 전선이 이렇게 이제 있으면 그냥 반 요렇게 나뉘어서 여기는 황색, 노란색이고요. 여기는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이제 황녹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되고, 자, 지금 여기 보면 흑, 적, 청, 요게 갈, 흑, 회로 바뀐 거 아니에요? 그리고 뉴트럴 이제 백색, 요게 청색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요거는 전력선이고 이건 중성선이죠. 근데 우리가 전력선을 가지고 쓸 때는 ABC보다는 많이 쓰는 게 뭐예요? RST, 이걸 많이 쓰죠. 근데 이제 요 RST를 L1, L2, L3 요렇게 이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요런 식으로 바뀌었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요거를 조금 이제 그 설비로 좀 그림을 좀 보자면, 자, 이게 이제 판넬이 이제 제작이 지금 되어 있는 거고, 이게 이제 개정 전, 개정 후. 근데 이게 뭐 좀 잘 안 보이니까 요렇게 이제 하면 요거죠. 흑, 적, 청, 백색. 백색 또는 회색, 기존 법령. 그 다음에 접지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개정 후죠. 갈, 흑, 백, 청. 아, 회청. 그래서 요렇게 이제 바뀌었다라고 이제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설비, 요런 설비, 아까 앞에 거 뭐 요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그러면 전선 다 걷어내고 이걸로 바꿔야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신규로 되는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고, 기존에 있던 것들은 뭐 테이핑 정도만 하셔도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다 정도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색깔 물어보는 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중성선 같은 경우에는 무슨 색이냐? 기존 같은 경우는 백색 또는 회색인데 청색, 요렇게 이제 되겠죠. 접지선은 무슨 색깔이냐? 뭐 요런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지공사. 이게 하이라이트죠. KEC는. 접지공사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데, 이 접지공사가 기존과 신규 KEC로 이제 바뀌면서 좀 많아졌어요. 이게 조건에 따라서 좀 많아지고, 그 다음에 뭐 어느 부분에서 하느냐에 따라 내용들이 이제 좀 많이 좀 바뀌었는데, 일단 큰 개념만 먼저 볼게요. 큰 개념. 자, 기존 법령입니다.
자, 특고압이나 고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지공사는 1종 접지, 그리고 1종 접지는 이제 10옴으로 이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압 설비, 일반적으로 기기 외함을 얘기하는 거죠. 외함에서 일반적으로 저압으로 되어 있는 곳은 인체 감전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보호하기 위해서 3종 또는 특3종 접지를 했어요. 그래서 3종은 100옴, 특3종은 10옴. 이때 특3종은 400V 이상의 저압 설비를 기준으로 이제 했던 거죠. 그래서 뭐 예전에는 저압 그러면 3종, 뭐 220V 그러면 3종, 380 그러면 3종, 뭐 500V 그러면 400V 이상이니까 이건 특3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변압기 저압 측, 1차 측이 있고 2차 측. 그러면 특별고압에서 고압으로 바뀌면 1종이겠지만 특별고압에서 변압기 2차 측 저압 또는 고압에서 저압으로 바뀌면 2종 접지를 했었죠. 그리고 접지 저항이 150IG, 일선지락전류라고 하죠. 150IG로 기본적으로 계산을 하고 자동 차단 장치가 뭐 1에서 2초 안에 동작하면 300IG, 그 다음에 2초 안에 동작하면 600IG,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했던 게 이제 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이 내용이 KEC 접지로 이제 바뀌면서 이제 이렇게 바뀐 거죠. 크게는 이제 세 가지, 계통 접지, 보호 접지, 피뢰 시스템 접지, 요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구별이 되고, 요게 요 KEC 이제 규정, 요 한국전기설비라고 하는 이제 요 규정에 이제 있는 내용이에요, 이게. 그래서 계통 접지 같은 경우에는 뭐 TT, TN, IT, 뭐 KEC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셔갖고 찾아보신 분들은 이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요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호 접지로는 보호가 뭐예요? 안전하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등전위 접지라는 거, 요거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피뢰 시스템, 피뢰기하고 이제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규정이 좀 별도로 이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빠져서 피뢰 시스템 접지 해갖고 이제 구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접지 시스템의 시설 종류, 이제 규정이 이제 있는 건데, 뭐 단독 접지, 뭐 공통 접지, 통합 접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할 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입니다. 2종에 해당하는 부분. 이 변압기 저압측 이종 접지라고 하는 부분이 명칭이 통일이 됐어요. 변압기 중성점 접지로 아예 통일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접지 저항값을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이 접지 저항값을 얘기할 때 요거를 그대로 해요.
자, 참고입니다. 여기에 대한 모든 이제 규정들, 접지하고 관련된 규정이 약 20페이지 정도 되는데, KEC에서 20페이지 정도 되는데, 요거는 제가 이 파일 올려드릴 때 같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파일을 세 가지로 올릴 겁니다. 요거 지금 자료, PPT 자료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용어 정리, KEC 요번에 들어오면서 나와 있는 용어 정리들 한 4페이지 분량 정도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접지하고 이제 관련된 내용들, 요거 한 20페이지 분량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이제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참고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명칭은 요렇게 바뀌었고 저항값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접지선 굵기예요. 우리 기존 법령에는 1종은 6 스퀘어, 2종은 16 스퀘어, 근데 이제 고압에서 저압으로 갈 때는 이제 16 스퀘어, 특별 고압에서 저압으로 할 때 중성점을 기준으로 할 때 6 스퀘어였죠. 그 다음에 3종, 특3종 요렇게 이제 됐었던 게 접지선 굵기인데, 이 접지선 굵기가 조금 바뀐 거죠. 자, 이게 두 가지로 일단 되어 있어요. 큰 틀은 KEC 접지라고 해서 되어 있는 요거, 큰 틀은 요거고요. 그 다음에 세부 전선의 굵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 전선의 굵기들, 어떤 조건이 들어갈 때 뭐 몇 스퀘어, 몇 스퀘어, 몇 스퀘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요거 같이 올릴 때 접지선하고 관련된 부분만 파란 색깔로 제가 색깔을 좀 바꿔놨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선의 굵기 단면적을 S라고 이제 기준을 잡은 거예요. S라고 이제 기준을 잡을 때 요놈이 16 이하인 값을 가지면, 16 이하인 값을 가지면 요 S 값을 그대로 적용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16에서 35 사이의 전선의 굵기를 가지면, 전선 단면적 굵기를 가지면 16으로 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35의 값보다 크다, 전선의 굵기가 크다. 그러면 나누기 2를 한 값으로 선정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선도체 단면적을 S로 기준할 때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구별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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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는데 요게 요렇게 이제 바뀐 거죠. 그래서 요거는 꼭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차단 시간이, 차단하는 차단기의 차단 시간이 5초 이하인 경우에는, 5초 이하인 경우에는 이 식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는데 루트 i제곱 t, i제곱 t 나누기 k 계수값. 그래서 요렇게 이제 계산한다. 그래서 접지에 대한 부분은 일단 전선의 저항값이라든가 명칭, 그 다음에 굵기, 요렇게 이제 크게 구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뭐 이제 그 계통 접지, 우리가 이제 앞에서 세 가지를 했잖아요. 계통 접지, 보호 접지, 피뢰 시스템 접지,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 중에서 요 계통 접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마 요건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KEC하고 이제 관련된 내용이 올해 그 영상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한 번이라도 보셨으면은 아마 요건 다 들어보셨을 거고요. 자, 일단 구별을 좀 하면 지금 요거 앞 여기 TT, TN, IT라고 이제 있는데 요 맨 첫 번째를 1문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TNT라고 되어 있는 요게 이제 2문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TNC, TNS, TNCS 이렇게 되면 요 지금 다시 C, 다시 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3문자라고 합니다. 3문자라고 하고 여기 뭐 잘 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이제 얘기하면서 넘어갈게요. T는 뭐 테라, 한 점의 대지에 직접 접속하는 거, 이걸 테라라고 이제 하는 거고, 이제 그 라틴어 뭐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건 earth 생각하시면 돼요. 접지. 그 다음에 insulation, 절연이죠, 절연. 절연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이제 있는 거, 뭐 T는 똑같은 거고, N, neutral, neutral, 중성선에 접속하는 거. 자, 그래서 1문자, 2문자 이렇게 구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문자로 이제 가면 여기 C하고 요 S 얘기하는 거죠. C는 뭐 separator, separator 그러면 이제 분리하다, 나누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나눠서 이제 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combine. Combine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결합하다. 그 다음에 뭐 이거를 뭐 겸용을 해서 이제 사용할 때 쓰는 거를 이제 combine이라고 이제 해갖고 C를 갖다가 이제 쓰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명칭이 이런 거다라는 정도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명칭이. 자, 그러면 볼게요. 자, TT 시스템이라고 이제 해서 뭐 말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규정에 보면은 한 점에 뭐 직접 접지하고 설비의 노출도 전부는 전원의 접지 전극과 정기적으로 독립적인 접지극에 접속을 시킨다. 배전계통에서 뭐 PE 도체는 추가로 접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지금 있는 이 그림은요, KEC 규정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가 이제 그려진 이 그림이에요. 근데 이제 요게 보기가 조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이제 그림을 그리면 화면에서 또 나가겠죠, 제가. 변압기가 있죠. 1차 측이 있고 이제 2차 측이 있을 거예요. 2차 측이 이제 뭐 Y라고 하죠. 그럼 이제 전력선 세 가닥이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기존에는 이제 RST라고 이제 불렀고, 이제 뭐 L1, L2, L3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죠. 그러면 기존의 변압기 2차 측에다가 접지를 할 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중 접지라고 하는 이제 하는 거를 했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다 빼는 거고, 여기에서 Y에서 중성점에서 접지를 합니다.
접지를 해요. 그래서 다이렉트로 접지했다 라고 해서 요거를 T라고 하는 거예요. T. 자, 수용가. 여기는 이제 1차, 이제 뭐 이거는 뭐 전원측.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받는 쪽, 설비 쪽. 설비 쪽에 이제 기기가 이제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 외함이 있어. 그럼 예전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접지를 해서 3종 또는 특3종 접지를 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3종 또는 특3종 접지라고 하지 않고 그냥 여기 기기에다가 바로 묻었다. 그래서 요것도 T. 그래서 TT 접지라고 하는 겁니다. 다이렉트 이제 연결했다라고 그래서 바로 직접적으로 했다. 그럼 이제 당연히 여기 이제 이렇게 연결되겠죠? 중성선이 이제 이렇게 이제 가면 여기 neutral N 이렇게 이제 있으면 중성선 이렇게 이제 연결해 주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그림을 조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는데 그냥 쉽게 그림을 그리면 이제 이렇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중간선로가 여기 배전선로 있는 경우 전원 측이 여기 얘기하는 거고 여기가 설비 쪽을 얘기하는 거죠. 수용가 쪽. 그래서 그림을 갖다가 이제 보실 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용어에 대해서 좀 잠깐 좀 얘기를 좀 할게요. 이거 물론 이제 잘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자, L1, L2, L3 그러면 전력선인가 보다 다 알아요. N, neutral, 중성선인가 보다 뭐 다 알아. 근데 P가 뭐냐 이거지. P. 여기 보면 이제 중성선은 요런 기호를 쓰고 보호선은 요런 기호를 쓰고 펜, 보호선과 중성선 결합한 거 요 두 개죠. 요 두 개를 한 거는 요렇게 이제 심벌을 그리는데 요 PE라고 하는 거, 보호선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는 뭐냐? 자, PE는요. PE는 protectors라고 해서 보호도체라고 불러요. 자, 우리가 이제 규정을 보다가 보면 여기 보면 노출 도전부라는 게 있고요. 노출 도전부라고 있고 여기에는 이제 없지만 여기 보면 뭐 접지 전극이라는 단어가 있고 노출 도전부라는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긴 없지만 접지 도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접지 도체. 그래서 얘네들의 명칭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갈게요.